못 자더라. 오늘은 어, 무슨 일을 또 하냐면 삼각김밥 만드는 그런 공장에서 알바를 하러 갑니다. 피곤해. 여덟 시까지 가야 해가지고 오늘 새벽 여섯 시 반에 일어났어요. 일단은 가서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또 슬러시가 돼가지고 기다려야 해요. 시발. 보세요. 어, 존나 슬러시. 아, 나 피곤해. 너무 피곤해. 아, 언제 돼. 나 해도 안 녹아요. 빨리 녹지도 않을 것 같네. 큰일이다, 큰일이야. 아, 밥 먹고 올 거임이라는 것 같음? 너무 잠와요. 인 것 같음, 아마도. 아, 단소살인마처럼 음, 왔어요. 음, 그럼 한번 어, 어떤 일을 했는지 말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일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조금 적어왔습니다. 자, 먼저 거기는 회사가 조금 독특했어요. 어떻게 독특했냐면 원래 이제 신발을 신고 가면은 그 신발 그대로 일을 하잖아요. 근데 거기는 어, 내 집처럼 신발을 벗고 맨발로 타닥타닥타닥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조금 발이 시려웠어요. 뭐 교육해주시는 분이 안전교육 뭐 이런 걸 해주시면서, 아, 근데 너무 <laughs> 비호감 맞죠 이렇게? 저 앞에서 보셨던 이상한 가래떡 같은 옷을 입고 일을 시작하러 들어갑니다. 옷을 풀 착장을 한 다음에 손 씻고 소독하고 그 다음에 이상한 개 큰 샤워 부스 같은 게 있거든요. 거기 들어가가지고 여기 터널 탁 넣으면 위, 아래, 양, 옆 대각선에서 빵 하면서 소독을 팍 뿌려요. 그러고 이제 공장에 입장하게 됩니다. 들어가자마자 꼬순내가 꼬순내가 저를 반겨주거든요. 나 맛있는 냄새가 존나 나요. 음, 눈치 보면서 뻘 타다 보면은
나 처음이에요. 저 처음 왔어요. 저 단기 알바예요. 저 처음이에요. 눈치 존나 보면서.
사수분 담당해주시는 분이 오세요. 샌드위치나 햄버거, 마트에 파는 이제 살짝 비조리식품? 아 조리식품? 간편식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만들어요. 이렇게 티비에 뭘 만든다 이렇게 띄워놓습니다. 어, 그걸 만드는구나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몇 명씩 조를 짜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대빵 옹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대빵 옹니가 얘, 넌 뭘 하렴? 이렇게 하면은 냄 하면서 하면 돼요. 진짜 어려운 일 아니고 뭘 하는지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조금 해드리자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파스타를 만든다 치자. 컨베이어 벨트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맨 첫 번째 있는 사람은 용기, 그 파스타 용기를 덕덕덕덕덕 올리면 걔가 움직이잖아요. 동동동동동동동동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뒤에서 두 번째 사람이 파스타 면을 벅 올리면은 벅벅벅 계속 올리면 벅벅벅벅벅 하고 그 뒤에 사람이 파스타 소스를 푹푹푹푹 올리면 파스타 소스를 이렇게 가고 뭐 토핑 올리면 이렇게 대충 이런 느낌 뭔지 아시겠어요? 간단하게 얘기해주자면은 이게 지나가면은 각자 맡은 일을 하면 돼요. 자, 내가 뭐 소스 여기다 소스 부으면 돼요. 그럼 돼요. 이게 뭔가 레시피 같은 게 정해져 있나 봐요. 그래서 대빵 언니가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시키는 대로. 공장 기계가 된 기분이었음. 아니 왜 이렇게 계속 올라가지? 일은 이게 답니다. 제가 한 거를 좀 얘기해드리자면은 샌드위치에 오이 넣기, 햄버거에 패티 넣기, 피클 올리기, 유부초밥 담기, 파슬리 뿌리기. 음. 이 정도 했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가 진짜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위생이 너무 좋았어요. 물론 공장, 식품 공장이니까 당연히 위생이 좋아야 하는 게 당연한데 진짜 저는 이런 위생을 좋아하거든요. 막 소독 막 하고 얼마나 좋았냐면은 필요한 분량만큼 다 만들고 나면은 컨베이어 벨트 멈추고 싹 소독으로 닦고 물티슈 닦고 앞치마 닦고 팔토시 닦고 비닐장갑 싹 다 바꾸고 계속 그래요. 그래서 저는 좋았어요. 저는 이제 살짝 음식의 청결도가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개인적인 후기 같은 걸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어, 처음에는 재밌었어요. 처음에는 어 그냥 멍 때리면서 하면 되겠는데 재밌다, 즐겁다 하고 있었단 말이죠. 제가 아까 앞에서 공장 기계가 된 기분이라 했잖아요. 단순 반복이다 보니까 조금 지루해요. 시간이 너무 안 가. 쿠팡에서는 시간이 그래도 좀 잘 가는데 시간이 너무 안 가. 진짜 시간이 하나도 안 가. 그리고 되게 여러 가지 음식을 만지게 된단 말이에요. 뭐 채소도 만지고 고기도 만지고 계란도 만지고 여러 가지를 만지는데 계속 이런 걸 만지다 보니까 이게 음식이라 생각이 안 들고 음식 모양 스퀴시 같은 거예요. 한 번씩 조금을 딱 해봤는데 <laughs> 되게 재밌더라고요. 촉감놀이 하는 것 같고 음. 그리고 음식 냄새 계속 맡다 보니까 배가 불러요. 뭔 말인지 알아요? 아, 뭐 안 먹었는데도 배가 되게 불러. 그리고 거기가 신선도를 유지를 해야 하잖아요. 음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추워요. 좀 뭐 이거 비슷한 일 한다면 따뜻하게 입고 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진짜 진짜 정말 정말 시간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안 가고요.
간편식, 패스트푸드 이런 느낌의 친구들을 만들다가 점심이 나오면은 어, 점심이 굉장히 건강식이에요. 앞에서 봤잖아요. 너무너무 건강식. 어, 상대적으로 맛없게 보인다. 어, 실제로 조금 그럭저럭이었다. 쉬는 시간은 점심시간이랑 간식시간 이렇게 있거든요. 간식시간에 빵이랑 야채 주스 이렇게 줘가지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 시급. 시급은 최저시급이고요. 최저시급인데 일 급은 십만 원이에요. 근데 아직 못 받아서 받아봐야 알 것 같아요. 뭐 별점? 별점을 주자면은 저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구, 삼 점 팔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도 단기 알바하고 리뷰를 남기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